에또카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철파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슬러시를 만들 건데 바로 재료는 오로나민C입니다. 이미 뜯어놨고, 네, 이거는 탄산이고 탄산입니다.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철파 아이스펜으로 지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고고! 아, 근데 여기 뭔가 묻었어요. 이게 뭘까요? 제가 월요일 날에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었는데 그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무슨 눈 같은 게 있어요. 대박. 그럼 한번 오로나민C를 부어보도록 하게. 오! 대박! 오, 대박이에요. 벌써 슬러시가 됐네요. 뭐야, 벌써 슬러시가 됐어? 저번에 아이스랑 할 때와 다른 느낌이 나요. 네. 다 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오늘? 그러면 저가 한번 주시쿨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러시를. 저 이제 주시쿨 있어서 그걸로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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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너무나 느낌 좋아요. 이렇게 슬러시 완성? 헤이? 야? 그럼 저 컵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수리두리다. 이렇게 컵을 갖고 왔는데 녹았나? 안 녹았어요. 그럼 여기다 붓도록 하겠습니다. 넌 내 거야. 오로나민C가 탄산에다가 뭐 비타민을 뭐 그런 거 같은데 제가 한 박스를 구매했는데 엄마가 사왔어요. 네, 그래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탄산. 전 탄산이 아닌 줄 알았는데 탄산이었어요. 이번에는 주시쿨 갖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시쿨 자두 마시고요. 이 정도? 스타트!
약간 첫 아이스펜이 녹아가지고, 네, 벌써 되고 있어. 와우, 대박. 좀 더 붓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너무 많다. 너무 많은데? 너무 많아요. 아직 소금물은 안 녹았고요. 이게 밑에 깔려져 있는 게 소금물이라 하더군요. 근데 이게 뭐지? 이게 안 떼어지는데요? 왜 안 떼어질까요? 그럼 얇게 펴어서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도록 하기 전에, 뭐야, 녹았어요. 벌써 이게. 벌써 녹았는데? 빠르게 빠르게. 이 정도면 됐겠죠? 네, 이렇게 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, 벌써 녹았다. 컵도 조금만 갖고 오도록 잠시만. 그러면 여기다 놓고, 컵을 왜 갖고 왔지? 여기 한 곳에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곳에다 놓도록 하죠. 여기 한 곳으로 놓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놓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다 먹을 수는 있을까요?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책상 먼저 좀 닦고 흘린 게 있어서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주식쿨 먼저. 역시 주식쿨 맛이 나네요. 자두맛. 오로나민C 스타트. 그게 방방 아시죠? 방방. 방방 같은 데 보면 슬러시가 있잖아요. 저희는 콜라가 있거든요. 콜라랑 오렌지랑 그게 있는데, 그 콜라가 탄산인데 탄산 맛이 안 나요. 이거 지금 이것도 그렇거든요. 이게 탄산이 강한데 이게 멘토스에 넣으면 되게 잘 터지더라고요.
되게 맛있어요. 저는 아이스크림보다 슬러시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금요일 날에는 아이스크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드시 롤을 성공할 거야. 오늘은 깨끗하게 잘한 것 같아요. 성공! 슬러시는 만들기 쉬우니까 집안에서 여름 때 운동하고 나면 먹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탄산을 빼면 뭐라 해야 되지? 탄산을 뺀 오로나민 C 맛? 좀 녹았다. 이렇게 잘잘 퍼지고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죠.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둘 다 맛이 나요. 허허허. 한 입 더. 이게 뭐지? 진짜 이거 뭐지? 물들은 건가? 저거는 상관 쓰지 마시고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에또카이였습니다.